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산싸나이 우아범의 주유소 소장, 우아유도관 관장 우아범입니다. 예, 오늘은 6월 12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지금 매주 수요일 날 하고 있는 동의대학교 경찰행정학과 강의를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보통은 제가 동의대 강의 갈 때는 차량을 이용해서 출발하는데, 오늘은 제가 바이크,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이유는 마치고 최근에 제가 거의 외부에서 점심밥을 먹은 적이 없어서, 최근에 뭐 집안 사정도 안 좋고 경기도 안 좋고 우아유도관도 이전보다 인원이 좀 작고 이래서 아무래도 저부터도 조금 이제 줄일 수 있는 걸 줄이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안 되겠다, 오늘은 뭐를 한 그릇을 좀 먹어야 되겠다 싶어서, 물론 이제 뭐 차를 가지고도 갈 수 있지만 좀 이제 바이크가 좀 이동성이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동의대에 가면 가야공원 쪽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원조 돼지국밥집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제가 즐겨서 뭐 한 번씩 가서 먹는 국밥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돼지국밥 몸보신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바이크를 타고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번 주가 사실은 원래 수업을 안 해도 되는 보강주거든요. 저도 뭐 몰랐는데 대학교 수업을 이래 다녀보니까 다음 주가 이제 종강이 있는 마지막 주입니다. 다음 주에 저희 시험이 예정되어 있고요. 그래서 종강하는 마지막 주 한 주 전, 이제 이번 주가 되겠죠. 한 주 전에는 원래 수업이 없어요. 없고 이 주를 뭐라고 하냐면 이제 보강주라고 하거든요. 보강주라는 건 내가 이제 학기 중에 수업을 했어야 되는 날, 빨간 날, 국가 공휴일이 겹쳐서 그 수업을 못한 경우 그냥 안 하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시험치기 마지막 주에 그 수업을 이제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번 주에 제가 지금 동의대를 세 번을 가야 되거든요. 오늘이 이제 두 번째입니다. 한 번 더 남았는데, 저도 이제 뭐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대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저보고 이제 교수님, 교수님 이러는데 좀 어색하기는 하지만 가르치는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제 올해 상반기에는 저도 몰랐는데 무슨 날 뭐 석가탄신일 무슨 날 이래가지고 3월부터 지금까지 제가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수요일 날 국가공휴일이 세 번이나 있었더라고요. 아, 그때 이제 원래 가야 되는데 안 가도 되네 라고 이제 그땐 좋았죠. 학생들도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는 하루 쉬는구나 라고 좋았는데 지금 이제 마지막 학기 말에 와서는 그게 이제 보강으로 다 잡혀가지고 이번 주에 지금 세 번을 가게 됨으로써 오전에 제가 땀 흘릴 수 있는 주짓수도 좀 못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어차피 또 해야 되는 일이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금 설명드리고자 한 주제는 지금 동의대 가는 길이 시간이 좀 길잖아요. 그래서 평상시보다는 조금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는 주제를 한번 잡아 보았거든요. 굳이 제목을 붙이자면 유도를 수련하는 수련자가 지금 제가 오늘 설명하는 어떤 요소들을 좀 잘 지키면 유도가 잘 늘 수 있다, 실력이 향상된다. 그러니까 유도 실력 향상 비법, 뭐 요 정도로 한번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제가 기분에 바로 하는 게 아니고요. 나름 이제 며칠 동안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 내용을 주제로 좀 삼게 된 그 배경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유도 같은 경우 유도 교본, 또 유도를 배울 수 있는 분, 최근에야 유튜브 이런 데 들어가면, 저도 또 오늘 아침에 어저께 저희 우아유도관에서 수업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영상으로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는데, 사실 이제 저한테 꾸준하게 유도를 배우시던 분이라면 제 영상을 뭐 길어야 한 10분이니까 10분 정도 딱 보시면, 아, 관장님이 평상시에 얘기하는 어떤 또 내용을 좀 다른 측면으로 해석해서 또 어저께 수업을 하셨구나라고 이제 효과가 큰데, 또 이제 지도자들마다 또 지도 성향이 다르다 보니까 저하고 또 다른 또 지도 형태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유도를 또 수련하고 계신 분들은 또 제 영상을 봤을 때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생각합니다. 근데 뭐 그런 것들은 제가 그런 거 생각하고 뭐 염려한다면 제가 영상을 올리지도 못하겠죠. 저는 뭐냐면 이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그리고 제가 올리는 그 유도 강의 영상은 우리 우아유도관 관원들이 그날 체육관에 오지 못한다면 좀 영상으로라도 한번 시간 날 때 기술을 좀 익히고, 그 다음에 또 매일매일 보고 싶은 관장님 얼굴, 그 다음에 화면 속에 잠시 잠시 나오는 동료들의 모습도 한번 이렇게 보면은 기분이 좋지 않겠나. 모르는 사람 유튜브도 보는데 체육관 관장님 유튜브를 본다면 좀 관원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또 재미가 있고 좀 애착이 갈 거라는 생각에 그런 마음으로 저는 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유도라는 거는 직접 몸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뭔가 이제 동작을 책으로 보기에는 좀 어려움은 있지만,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서 한번 추천했는데요. 저는 지금 제 가방 안에는 항상 그 일본의 지난 올림픽까지 국가대표 감독을 하셨던 일본의 유도 영웅이라고 칭하는 그 이노우에 감독이 그 만든 그 영어로 유, 그 다음에 우리나라 말로 유도 교본, 유유도 교본이라고 하는 책을 항상 소장하고 들고 다니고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한번 훑어보고 이렇게 합니다. 사실 뭐 그 안에 책 한 권에 유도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진 않지만 제가 뭐 이 책 저 책 많은 책을 좀 나름대로 좀 보았는데요. 제가 지금 생각하는 그 유도에서는 지도 방향에서는 이 책 한 권 정도만 있으면 언제든지, 물론 뭐 인터넷으로 찾아볼 수도 있지만 언제든지 제가 잠깐 까먹었던 거 되찾을 수도 있고요.
또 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도 책을 계속 두 번, 세 번 연거푸 계속 볼 때마다 또 뭔가 또 색다로움을 느낄 수 있어서 저는 항상 들고 다닙니다. 들고 다니고 이 책 첫머리에 유도의 역사라든지 또 유도의 어떤 이론적 배경에 대해서 나오는 부분에서 제가 항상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이 뭐냐면 좋은 유도 지도자가 되려면 꼭 이 네 가지를 지켜야 된다라고 유도를 만든 가노지고로 선생님이 말씀하셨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네 가지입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재 유도를 지도하고 있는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관심을 가지고 제가 많이 챙겨보고 또 돌아서면 까먹으면 또 한번 보고 해서 계속 네 가지를 실천하려고 노력 중에 있거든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을 중시해야 된다. 본. 이제 우리 유도 본은 카타죠. 카타. 태권도로 치면 품새. 본을 열심히 가리키고 또 지도하고 또 지도자도 배우고 해야 된다. 기본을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 자유대련을 또 이제 신경 써서 지도해야 된다. 그러니까 수련생들에게 이 네 가지를 자주 시키고 잘 시켜라 이 말인데, 두 번째가 자유대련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면 강의를 잘하고 많이 해야 된다. 강의라고 하는 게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제가 누군가에게 가르치는 대가로 비용을 받고 유도를 알려주고 지도하고 있는데 무언가 강의, 그러니까는 그 수업 시간 내용 중에 섬세하게 지도하는 내용이 빠져 있다면 이건 정말로 안 될 일이죠. 뭐 내가 배우는 입장이라면 뭐 그냥 시키는 대로 하면 된다지만, 사실 저는 그 유도관을 운영하면서도 하루 중에 모든 일과의 대부분의 시간을 오늘은 무엇을 지도할까, 무엇을 가리킬까, 무엇을 강의할까로 많은 신경을 쓰고 그렇게 연구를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는 강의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가 문답입니다. 문답. 질의응답이죠. 무슨 말이냐면 일방적으로 지도자가 가르치지 말고 수련생들에게 계속 끊임없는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하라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거 다 맞는 말이잖아요. 가노지고로 선생님이 유도를 140년 전에 만드셨는데 그때 만들 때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이것을 주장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게 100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 본, 기초를 중시하라. 두 번째, 대련, 자유대련, 실전 연습을 중시하라. 세 번째, 강의를 잘하고 강의를 많이 해라. 네 번째, 수련생들에게 궁금증을 유발시켜서 질문을 많이 하도록 해라. 그러면 그 질문에 답을 하려면 지도자인 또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고 모르는 것도 공부하고 계속 또 업데이트를 해야 되겠죠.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내용은 지도자로서가 아니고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물론 그 유도 지도자분들도 계시겠지만 지도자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한 것을 참고하면 좋을 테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수련생 입장이라면 그러면은 어떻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몇 가지 정도의 주안점을 두어서 수련을 해야 되는가를 제가 만들어내기보다는 앞에 제가 설명한 지도자의 입장에서의 이 내용들을 조금 저 나름대로 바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쉽게 한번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카타 본이 있었잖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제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 네 가지 중에 첫 번째인 본을 중시하라라고 하는 말은 저로 봐서는 그 기초 체력, 그 다음에 평상시의 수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뭐 유도를 딱 시작해도 어린아이들이나 일반부까지 어른들까지도 일단 같은 값이면 체력이 좋고 또 힘이 좋고 또 그 기초 체력 안에는 여러 가지 뭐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는 평행성도 들어갈 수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힘하고 약간 상관이 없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결국에는 또 연결고리가 되는 유연성이 또 포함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 이런 기초 체력 그 발전에 항상 그 노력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처음 유도를 시작하기 전부터 이런 능력이 탁월하신 분들은 이제 유도 종목을 선택한 거에 대한 장점이 많을 테고요. 만일에 내가 운동신경이 없고 기초 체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유도를 시작했다면 유도 운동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발전시킨다면 당연히 이제 기초가 되어야지 무언가를 이제 배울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순서를 좀 바꿀게요. 지도자 부분에 세 번째 나왔던 강의인데, 지도자 입장에선 강의를 잘하고 또는 강의를 많이 하라라고 했다면 수련생 입장에서는 반대로 잘하는 강의를 많이 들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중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요. 잘 보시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은 이제 지도자 입장이니까 어떻게 수련생들에게 유도를 쉽게 재미있게 잘 가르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사는 것이지, 저도 현역 시절 선수 생활할 때는 사실 그냥 도복 입고 운동하러 가면 몸 풀고 뭐 자유대련 열심히 막 땀 흘리면서 죽도록 하는 게 가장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믿었지, 어쩌다가 뭐 좀 유명한 사람이랍시고 와가지고 특강 비슷하게 몇몇 가지 기술들을 알려주면 사실 땀도 안 나고 좀 지루하기 짝이 없고 그런 경험들이 많았거든요. 지금 우리 관원들도 보면 그런 분들 있으세요. 일주일 매일 못 오니까 어떻게 어떻게 시간 내어가지고 한 번, 두 번밖에 안 오는데 그 오는 날에 한 시간이라고 하는 수업 시간 안에 좀 땀도 쫙 빼고 스트레스도 풀고 하고 싶은데 또 관장님이 뭐 이번 주에 기술입니다 하면서 뭐를 막 알려주면 본인들은 표를 안 낸다고 하지만 저 지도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눈빛이나 얼굴 표정만 봐도 아, 저 사람이 좀 지루해 하는구나 라는 걸 대반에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분야를 알고 배우고 익히고 또 그 분야에서 남들보다 좀 앞서가려면 처음에는 좀 많이 배워야 됩니다. 제가 일정 수준까지 올라오기 전까지는 다양한 학습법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익히고 하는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같은 값이라면 교육 철학이 올바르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속도는 다소 느리더라도 정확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체육관을 운영하는 그 체육관에 다니시면 제일 좋고요. 또는 그런 지도자를 만나면 좋겠죠. 사실 저도 그 모든 것들을 다 갖췄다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부족한 점이 많고 또 수련생들 중에도 성격이나 성향에 따라서 저하고 이제 좀 코드가 맞는 분들은 실력도 잘 늘고 또 인연도 오래 갈 수 있는 거고요. 또 뭐 어쩔 수 없이 저하고는 또 코드가 안 맞으면 좀 짧게 다니다가 간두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희 체육관이 엄청 잘한다, 제가 엄청 잘 가리킨다 이런 말은 절대 아니고요. 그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한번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도자는 강의를 잘하고 강의를 많이 해야 된다면 수련생도 너무 어떤 그 땀만 흘리는 운동보다는 유도에 대한 어떤 원리라든지 또 유도 수업 안에 지도자가 여러 가지 기술을 설명하면서 책상 앞에 앉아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안에 유도의 역사라든지 또 최근 이 시대, 지금 현 시대의 유도의 어떤 방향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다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도 자동으로 이론 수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번째는 강의를 많이 잘 들어야 된다 입니다. 자, 세 번째는 여러분 이겁니다. 세 번째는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자유대련, 실전, 연습량이 많이 필요하죠. 사실은 저희가 어릴 때 운동하던 방식은 어떤 특정한 기술을 섬세하게 배운다기보다는 일단 막 자유대련을 통해서 조금 다치더라도 또는 몸을 혹사하더라도 일단 신나게 깨지고 멍들고 좀 강하게 넘어진 다음에 나중에 이제 거기에 대한 방어가 생기고 또 의문점이 생기면 좀 이제 뒤늦게 좀 물어보기도 하고 또 지도자 선생님들도 그게 하나의 이 친구가 유도를 정말로 선수생활 할 수 있나 없나를 테스트하는 어떤 시점으로 생각하고 지금보다는 좀 아주 자식을 키운다 치면 아주 강하게 키웠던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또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다치면 안 되니까. 옛날에도 마찬가지, 지금은 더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유대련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자유대련은 또 이제 어떤 효과가 있냐면 매번 잡는 사람들하고 하기보다는 최근에 많이 활성화되고 있는 오픈 매트라든지 또 타 도장에 기회가 된다면 기존 지도자 관장님에게 좀 양해를 구하고 또 특정 날 하루 정도는 안전하게 또 유도할 수 있는 다른 도장을 추천받아서 요즘에 유도관도 1일 이용권 이래가지고 한 달 등록을 하지 않아도 한 번 돈 내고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곳을 같은 값이면 기존 지도자분에게 추천받아 가지고 한번 흔히 하는 말로 무사수행이라 그러죠. 무사수행을 한번 가봐서 평상시에 잡지 못하는 조금 새로운 파트너들과도 연습해보고요. 그렇게 하는 것이 유도가 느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아까 전에 지도자란에서 네 번째가 여러분 문답이었잖아요. 질의응답. 수련생 입장에서도 끊임없이 궁금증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뭐가 안 되면 뭐 나는 안 되는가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갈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은 다 잘하는데 나는 왜 안 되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그게 만일에 하루에 그런 의문이 한 가지가 생겼다면 몸으로든 머리로든 어떻게든 그 궁금증은 그날 해결을 하고 집에 갈 수 있어야 됩니다. 보통 그런 것들이 한 개, 두 개 쌓이면 뭐 내일 와서 물어보면 되겠지, 뭐 다음에 관장님이 알려주시겠지, 뭐 요렇게 하고 넘어가 버리면 내가 뭐가 궁금했었는지조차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거짓말처럼 진짜로. 그래서 그날 내가 운동을 하는데 뭐 크게 궁금한 게 없다면 기존에 지도자가 이렇게 해보세요 하는 대로 열심히 하면 되는 것이고요. 근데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궁금한 게 생긴다면 분명히 그날의 궁금증은 그날 해결을 하는 것이 좋고요. 빠른 시일 내에. 그리고 좀 궁금하지 않더라도 내가 무언가를 자꾸 질문하려고 하고 또 의문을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해야 발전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도 누가 뭐라 안 해도 예를 들어서 주위에서 아, 이거 정말 좋은 건데 한번 봐봐봐, 영상 한번 봐봐봐, 책 한번 봐봐봐, 아무리 권유해도 절대 안 보다가 정말 사소한 건데 내가 뭐 물건을 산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분야에 뭔가 궁금증이 있으면 바로 핸드폰으로 검색 들어가고 유튜브에 들어가서 알아보고 막 하잖아요. 궁금한 걸 해결하기 위해서인 거지 않습니까? 그런 시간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남들보다 또 그 분야에 완전 전문가는 아니더라도 조금의 또 전문가에 가까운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궁금증을 가져야 된다. 요렇게 네 가지입니다. 그 외에도 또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저는 그 이노우에 감독이 저서한 책에 나온 내용을 조금 저 방식대로 수련생들에게 맞게 바꾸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 체력을 다져라. 이 기초 체력 안에는 여러분 내가 뭐 순발력이 없다, 근력이 없다 이런 거 안에는 뭐 무조건 달리고 헬스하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요. 유도 운동을 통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유연성이 부족하다 하면 우리 준비운동 체조 동작 중에 유연성을 필요로 하는 동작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순발력이 없다, 뭐 근지구력이 없다 하면은 익히기를 운동 시간에 뭐 10개, 20개 한다면 제가 스스로 한 50개를 한번 해보고, 유도 운동을 통해서 그 다음에 좀 힘이 없다, 파워가 없다 그러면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 유도인들의 운동 밀어올리기, 배밀기 같은 거 하루 날 잡아가지고 50개, 100개씩, 200개씩 한번 해보는 거, 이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데 가서 뭐 또 돈을 들여가지고 시간을 또 해가지고 뭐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본인 체육관에서 운동 시작하기 전이든 운동 마치고든 5분, 10분이면 충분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초 체력 향상에 노력을 하라. 두 번째, 좋은 강의, 좋은 교육을 귀찮아하지 말고 찾아서 많이 들으려고 하라. 예, 예를 들어서 저희 체육관도 좀 안타까운 부분인데 요일별로 이날은 분명히 관장님이 가면 기술 지도를 많이 하는 날이야 하면 사람들 좀 안 오는 분들 계십니다. 두 번째, 이날은 스파링 자유대련만 하는 날이야 라고 생각이 드는 날은 또 그날만 또 오는 분이 있고요. 또 그날 또 안 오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식하지 마라 이겁니다. 골고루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접하면 되겠죠. 그래서 좋은 강의, 좋은 수업을 많이 들으려고 노력하라. 세 번째, 실전 감각을 익히기 위한 자유대련에 소홀하지 마라. 또 뭐 이제 경험인데요. 또 제가 가슴 아픈 게 사실 유도의 꽃은 자유대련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복싱이나 태권도나 이런 타격, 상대를 타격하는 이런 스포츠들은 같은 투기 종목이지만 매일매일 그 시합과 똑같은 스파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제가 지금 지도하고 있는 유도, 그 다음에 주짓수, 씨름, 그 다음 레슬링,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타격이 없는 무도, 격투 종목은 매일매일 스파링이 가능한 게 최고의 장점이고 꽃이거든요. 근데 또 보면 안타까운 게 기술 능력은 저희 체육관에 오래 다녀가지고 제가 뭐를 가르치겠다 하면 심지어 저보다도 동작이 더 잘 나오는 아주 기술적인 기초가 튼튼한 오래 수련한 수련생들이 한 번씩 보면은 수업 뒷부분에 이제 몸이 다 풀려가지고 조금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자유대련 시간에 보면 그 시간에는 또 조금 뒤로 빠지는 그런 분들을 또 볼 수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편식하지 마라. 좀 이제 골고루 할 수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궁금증을 가져라. 의문을 가지고 그 의문이 있으면 그날 그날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라. 요 네 가지 정도를 여러분들이 한번 평상시에 실천한다면 제가 봤을 때 유도가 안 늘 수가 없겠죠. 그리고 아, 나는 싫다. 체력 늘리는 것도 싫고 따로 뭐 하는 것도 싫고, 두 번째 그 뭐 좋은 수업 듣는 이런 것도 막 찾아다니면서 듣기가 귀찮다. 그 다음 세 번째, 아, 자유대련도 힘들다. 네 번째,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별로 궁금한 게 없다 하면은 제가 이 네 가지를 제가 엄청나게 본인이 신경 쓰지 않고 해도 늘 수 있는 방법 딱 한 가지가 마지막으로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게 아마 오늘의 가장 좋은 꿀팁일 것 같은데요. 뭐냐면 그냥 하루도 빠지지 말고 자기가 다니는 체육관에 무조건 출석을 해라. 그러면은 제가 앞에 말한 이 네 가지들을 자동적으로 다 배울 수 있다. 물론 뭐 열심히 수업을 안 듣는다 하더라도 열심히 듣는 사람은 좀 뭐 느는 실력이 느는 시간이 빨리 느는 거고, 열심히 안 듣는다 하더라도 정말로 출석만 꾸준하게 잘하면 느는 시간은 조금 오래 걸리겠지만 결국에는 일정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는 꿀팁입니다, 여러분. 두서없이 제 생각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 단 한 분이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한다면 저는 기분 좋습니다. 그리고 뭐 세상 이치가 다 비슷하잖아요. 제가 유도에 국한해서 말씀드린 부분이긴 하지만 이것을 지금 유도가 아닌 다른 분야에 종사하거나 무언가를 배우고 있다면 또 자기가 속해 있는 분야에 맞게 적절히 좀 해석을 해서 응용을 해서 적용을 시킨다면 이런 마음가짐으로, 제가 말씀드린 마음가짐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저는 분명히 중간 이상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방송은 평상시보다는 조금 길었는데요. 그런다고 또 마냥 의미 없는 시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저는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 방송 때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제가 이 방송을 하기 전 아침에 어제 수업한 그 4가지 동서남북으로 이동하면서 좀 쉽게 걸 수 있는 유도 기술들에 대해서 한 10분짜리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했습니다. 시간 되시면 한 번씩 들어보면 동작도 중요하지만 제가 설명하는 좀 내용을 일부러 자막까지 제가 힘들게 넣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한번 눈으로는 보고 귀로는 제 말을 듣고 그 다음에 자막으로 나오는 그 글을 책을 한번 읽는다 생각하고 읽어보시면 10분이거든요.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유도 수련을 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화이팅!